바로 어제였죠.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개막되었습니다. 오늘은 아시안게임 유력 메달 후보 종목들과 해당 종목을 운영하는 경기도의 학교들을 알아보아요. 첫 번째, 양궁.
양궁은 뭐? 말할 게 있나?
그치? 이런 말도 있으니까. 금메달보다 국가대표되는 것이 더 어렵다는 전설의 종목. 이번 아시안게임에는 김제덕 선수, 오진혁 선수, 안산 선수 등 총 16명이 출전합니다. 경기도에는 올해 전국소년체전 단체전 우승팀인 신장중과 성포중, 그리고 작년 전국체전 단체전 3위를 기록한 경기체고 등 총 24개 교에서 양궁부를 운영한다고 해요. 모든 선수들과 예비 국가대표들 전부 카메라를 깨는 그날이 왔으면. 두 번째, 축구. 저번 아시안게임 기억나시나요? 한일전 결승전에 금메달에 아주 그냥 난리가 났었잖아. 이번 아시안게임 선수단에 이강인 선수도 합류하면서 기대를 한껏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강인 선수 없어도 9골을 때려박더라.
정말로 3연속 금메달 따겠는데?
경기도에는 박지성 선수가 있었던 수원공고와 명문 매탄고 등을 포함하여 총 45개 학교에서 축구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국소년체전 16세 이하부에서는 경기도가 우승도 했다는 것. 전 국민을 하나로 만들었던 축구였던 만큼 이번 아시안게임도 하나가 되어 열심히 응원해보자고요. 세 번째, 탁구입니다. 이번 아시안게임에는 삐약이 신유빈 선수를 포함한 총 10명의 선수가 출전합니다. 신유빈 선수는 올해 6월에 열린 세계 대회에서 2관왕을 하고,
뭐야, 왜 시합이 달라요?
사실 이 사진은 다음 대회인데 어차피 둘 다 우승했으니까 봐줘잉. 동일 대회에서 같은 아시안게임 출전 선수인 임종훈, 장우진 선수도 복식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는 등 아시안게임에서 메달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경기도에서도 청명중, 화홍고 등 총 21개 교에서 탁구부를 운영하고 있는데 특히 수원 청명중은 앞서 언급한 신유빈 선수의 출신 학교라고 합니다. 탁구에서도 좋은 소식 듣기를 같이 기대해봐요. 마지막 세팍타크로.
뭐야, 그게 처음 듣는데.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보시죠.
어? 우와! 우와!
세팍타크로는 동남아에서 인기가 많은 구기 종목 중 하나. 올해 7월에 열린 세팍타크로 세계선수권에서 총 금메달 1개, 은메달 1개, 동메달 2개를 얻는 등 메달 획득이 아주 유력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경기도에는 전통의 강호 고양 저동고의 세팍타크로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국 세팍타크로 대회에서 작년부터 2년 연속 우승을 차지할 만큼 실력이 뛰어나다고 하네요. 이번 아시안게임 세팍타크로를 재밌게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항저우에는 총 39개 종목에 1140명의 선수단이 출전합니다. 다들 원하는 결과 얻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에 봐요. 꼭이요.